네, 첫 번째 종목 수젠텍, 예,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. 네, 네 번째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, 네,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, 백호랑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실전 매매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장 개시했습니다.
네, 장 시작하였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 수젠텍, 예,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. 네, 장 초반에 흐름이 좋아 보여서 네, 바로 매수 들어갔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마흔네 주 네, 구천백이십 원에 매수 들어갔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순식간에 이 점 오 퍼센트, 네, 이 점 칠이 퍼센트 수익 내고 네, 전량 매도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윗꼬리를 만들길래 금방 바로 매도했습니다. 네, 두 번째 종목 수젠텍, 네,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. 아까 매도하고 다시 반등하는 걸 보고 네, 매수 들어갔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서른아홉 주 만 삼백삼십 원에 매수 들어갔습니다. 네, 여기서 매수하였습니다. 네, 조금 눌러주고 있습니다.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, 네, 손실 중에 있습니다. 네, 대략 시간이 삼 분 정도 흘렀습니다. 현재 영 점 팔 퍼센트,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중에 있습니다. 네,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, 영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, 영 점 칠 퍼센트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매도되었습니다. 영 점 칠사 퍼센트 수익 내고, 네, 네, 잘 정리했습니다. 네, 윗꼬리 상단에서 매도 잘 했네요. 네, 세 번째 종목 수젠텍, 네, 돌파 매매 진행하였습니다. 네, 아까 윗꼬리 팔고 또 다시 쳐지길래 다시 반등하는 걸 보고, 네, 사십 주 만 삼백구십 원에 매수 들어갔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눌러주고 반등할 때 매수 들어가는 거죠. 네. 그러나 순식간에 네, 밀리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. 네, 대략 사 분이 흘렀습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까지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. 네, 플러스 돌파했습니다. 네, 영 점 이오 퍼센트 수익 중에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. 네, 일 점 오 퍼센트 플러스 수익 중에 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일 점 일이 퍼센트 수익 내고, 네, 전부 매도가 잘 되었습니다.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하였습니다. 네, 네 번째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, 네, 추격 매매 진행하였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서른한 주 만 삼천백삼십 원에 매수하였습니다. 네, 브이아이 들어갔습니다. 네, 매수 전에, 네, 브이아이 들어가기 전에 매수하여서, 네, 브이아이 들어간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. 네, 대략 삼 분이 추가로 흘렀습니다. 현재 거의 본전에 머물러 있습니다. 네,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영 점 구 퍼센트 플러스 중에 있습니다. 네, 다시 조금 윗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매도했습니다. 영 점 구일 퍼센트 수익 내고, 네, 전부 매도 잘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사서, 네, 여기서 매도하였습니다. 여기서 사서 여기서 매도하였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백호랑이 트레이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